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족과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우리 공동체성경읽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이 300일차네요. 아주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13장과 14장 그리고 시편 140편을 보시겠습니다. 이 누가복음 13장과 14장은 크게 보면 이제 13장 22절부터 19장 27절까지에 나타나 있는 베레아와 인근 지역에서의 사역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럼 이제 13장이니까 13장 21절까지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게 이제 유대 지역에서의 이제 사역인데 이렇게 이제 겹쳐 있는 거죠. 누가복음 13장의 중요한 내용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시고요. 그 당시에 이제 총독이었던 빌라도가 행한 악한 일에 관한 말씀과 연관해서 이제 주신 교훈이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리라 라는 말씀인데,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와 포도원 지기에 관한 말씀인데요. 이제 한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이제 그곳에 무화과나무를 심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이 무화과나무를 빼버려라. 그랬더니 이제 포도원 지기가 내가 좀 더 열심히 잘 갖고 와서 한번 열매를 맺게 해볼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인데, 이 포도원 지기는 예수님을 가리키고요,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는 우리를 가리킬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뭐냐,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또 우리의 삶의 열매를 맺는 것임을 말해주는 비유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또 안식일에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진 여자를 고쳐 주셨는데, 이게 이제 안식일에 있었기 때문에 이 안식일 논쟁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비유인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장면을 보시면 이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라는 말씀이 나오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24절에 보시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 말씀과 연관해서 이제 26절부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뭐 주 앞에서 먹고 마시고 또 우리 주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고 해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길을 걸어갈 수 없다라는 것이니까, 우리가 좁은 문, 이 세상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커다랗고 화려하고 편한 그런 넓은 길이 아니, 넓은 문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헤롯에 대한 경고도 주어지는데요. 그 당시 이제 유대를 다스리고 있었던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선지자들을 죽이는 예루살렘을 책망하신 것인데, 또 달리 말하면 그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예수님 당신의 죽으심에 관한 예언과 같은 말씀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14장에서는 우리 예수님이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계실 때에 수종병 든 사람을 고쳐주신 것을 보여줍니다. 이 수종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근육 같은 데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많이 부풀어 오르는 질병을 가리킵니다. 이제 그 사람을 고쳐주신 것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가르침을 주시기를 잔치의 청함을 받으면 끝자리에 앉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잔치에 청함을 받았는데 높은 자리에 만약에 앉게 되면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이 오게 되면 내가 그 자리에서 내려오게 돼야 되니까 얼마나 이게 부끄러운 일이냐라는 걸 말하고, 차라리 끝자리에 앉으면 이제 주인이 우리를 높여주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곧 우리는 우리 자신을 낮추어야 하고 주님은 우리를 높여주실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베풀려면 사회적 약자들에게 베풀라라는 말씀도 주십니다. 잔치를 베풀 때, 음식을 제공할 때 형제나 친지나 혹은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하면 이제 그 사람들도 갚아주게 될 건데, 그러면 상이 없지 않냐. 그러면서 이제 14절의 말씀을 보면, 그리하면 사회적 약자들에게 베풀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제 천국에서 우리가 받을 상급을 소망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지, 이 땅에서 받는 보상이랄까, 그것을 바라보며 사람들을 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부활의 소망, 우리 모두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큰 잔치 비유를 말해 주시는데, 주인이 큰 잔치를 베풀고 이제 사람들을 청했습니다마는 이런저런 핑계를 내면서 거절하죠. 그러자 이제 주인이 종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21절에 보시면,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원래 초청의 대상이 아닌 사람들을 초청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 22절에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주인이 벌려놓은 그 잔치에 많은 사람이 오기를 바라는 그런 주인의 마음이 곧 교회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가득 차기를 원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을 배우게 되지요.
그리고 이제 참 제자가 되는 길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 말씀해 주셨는데 내용이 여러 구절 나옵니다만은 아마 26절, 27절을 제일 중요한 구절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 저기 오해가 될 만한 말씀이 있습니다. 미워하지 아니하면이라는 말인데, 자, 이 원어적으로 미워하다라는 것은 덜 사랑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그게 진정한 제자가 되는 길이다라는 걸 말해 주는데, 부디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제일주의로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13장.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 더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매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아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제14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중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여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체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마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 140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 그들의 입술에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많은 은혜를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고 이 하루가 저무는 이 저녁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복음서에 나타난 우리 주님의 가르침과 그리고 우리 주님의 발자취를 잘 배워가며 따라가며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께서 크신 은혜와 축복 함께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이 밤도 평안한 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